가수 휘성이 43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휘성은 2002년 데뷔해 안 되나요? With Me 같은 수많은 히트곡을 남긴 실력파 가수였어요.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보이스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뿐만 아니라 작사, 작곡까지 하며 싱어송라이터로서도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2021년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으며 힘든 시기를 겪었어요. 이후 한동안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0일 서울 자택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고 심정지 상태로 결국 세상을 떠났어요. 경찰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어 정확한 사인을 조사 중이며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한 상태입니다. 휘성은 최근까지도 콘서트를 앞두고 있었고 팬들과 소통하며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갑작스러운 비보에 가족과 동료들 그리고 팬들 모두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름다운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가수 휘성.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